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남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십사만 칠천백사십일 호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이백삼십삼 번지 이십일 호 소재 지상 오 층의 대흥미소가 삼 층 제삼백삼 호 전용면적 팔 점 칠사 평 대지권 육 점 일육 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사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인 일억 사천구백오십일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곰달래 어린이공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아파트 단지, 다세대 주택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일반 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서측 및 북서측으로 노폭 약 사에서 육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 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오 층의 대흥미소가 삼 층 제삼백삼 호로 외벽은 지장 벽돌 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두 개, 주방, 거실, 욕실 및 화장실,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, 승강기 설비, 화재경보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비 대비 등고평탄한 두 필지 일 단의 부정형 토지 위에 지상 오 층의 대흥미소가 삼 층 제삼백삼 호이며 임대보증금 이억 육천만 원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